안녕하세요. 풋볼 포레스트입니다. 바로 어제 있었던 소식이죠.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수비수 김민재 선수가 터키 슈페르리그의 명문 클럽 페네르바체에 공식 입단하는 기념비적인 소식이 있었습니다. 2019년 22세 한창 성장해야 할 나이에 중국 슈퍼리그 베이징 궈안으로 이적해 많은 팬들의 아쉬움을 자아냈던 김민재 선수지만 이후 2년 6개월이 지나 만 24세의 나이로 드디어 유럽 무대에서 자신의 실력을 검증받게 되었는데요. 사실 배구의 김연경 선수가 이 팀에서 뛰었던 경력이 있기 때문에 김민재 선수가 페네르바체 한국인 최초의 선수는 아니긴 하지만 어쨌든 축구에서는 최초로 한국인 선수로서 처음으로 페네르바체 유니폼을 입게 되었는데요. 그런데 이번에 전해드릴 소식은 한국인 최초의 페네르바체 선수인 김민재 선수의 오피셜이 뜬 지 얼마 되지도 않아 페네르바체에서 뛰게 되는 한국인 두 번째 선수가 바로 탄생할 수도 있다는 소식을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그러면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일단 페네르바체 입단이 거론되고 있는 선수는 RB 라이프치히의 공격수 황희찬 선수입니다. 일단 황희찬 선수는 2015년 오스트리아 분데스리가의 레드불 잘츠부르크에 입단하여 2020년까지 5년 동안 통산 126경기 출전 45골 29도움을 기록. 사실 전체적으로 굴곡도 많았고 기복도 많았던 세월을 보냈지만 마지막 시즌인 2019-2020 시즌에는 27경기 출전 11골 12도움, 특히 엘링 홀란드, 타쿠미 미나미노 같은 우수한 동료들과 함께 주축 선수들과 알짜배기 같은 활약을 펼쳤고 처음으로 참가한 UEFA 챔피언스리그에서도 6경기 출전 3골 5도움을 기록하는 평점 7.69점을 기록하는, 특히 리버풀과의 조별라운드 원정 경기에서는 세계적인 수비수 반다이크를 농락시키고 득점을 달성하는 임팩트를 보여주면서 큰 무대에서의 엄청난 활약을 통해 독일 분데스리가의 RB 라이프치히에 입단하면서 더 큰 무대로 나아가게 됩니다. 하지만 라이프치히 입단 이후 황희찬 선수는 분데스리가에서 18경기 출전 0골 1도움 평점 6.16이라는 극심한 부진에 빠지면서 1년밖에 안 되긴 했지만 현재까지만 봤을 때는 사실상 실패한 이적에 가까운 부진에 빠져 있는데요. 그런 와중에 터키의 포토맥이라는 매체에서는 페네르바체가 황희찬 선수의 영입에 관심을 갖고 있다는 소식을 전했습니다. 페네르바체의 공격수 영입 시도는 계속된다. 페네르바체는 첫 번째 타겟인 알렉산더 쇠를레트에 대해 완전 이적 옵션이 포함된 임대 조건을 제시했다. 쇠를레트는 소튼, 마르세유, 로마에서도 지속적인 관심을 보내고 있다. 하지만 그중 페네르바체가 최고의 제안을 했다고 전해진다. 페네르바체 수뇌부는 쇠를레트의 영입 시도가 실패할 시 대안으로 무사 뎀벨레, 세드릭 바캄부, 황희찬과 연락을 하고 있다. 라면서 황희찬 선수에 대해 페네르바체가 관심을 갖고 있다고 전했는데요. 또한 밀리에시라는 언론에서는 황희찬은 페네르바체의 공격수 후보 중 하나이다. 그는 쇠를레트와 마찬가지로 페네르바체 스카우트 팀에서 굉장히 잘 알려진 이름이다. 쇠를레트의 영입이 실패하면 페네르바체는 황희찬 영입을 타진할 것이다.
라면서 페네르바체가 황희찬 선수를 염두에 두고 있음을 전했습니다. 현지 소식통들에 의하면 현재 알렉산더 쇠를레트의 영입이 별다른 진전이 없고 그렇기 때문에 황희찬 선수의 이적 가능성이 꽤 크다는 그런 소식들이 전해지고 있는데요. 물론 터키 슈페르리그의 수준은 독일 분데스리가보다 훨씬 낮은 레벨에 위치한 무대이기는 하지만 지난 시즌 분데스리가에서 무득점에 그친 황희찬 선수이기 때문에 약간은 낮은 리그에서 다시 많은 골을 터뜨릴 수 있다면 공격수로서 자신감도 되찾을 수 있고 또한 김민재라는 든든한 동갑내기 친구와 함께라면 팀 적응도 수월한 굉장히 괜찮은 이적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물론 아직까지는 가능성 정도에 불과한 이야기이기 때문에 이적 시장이 끝나는 시점까지 지켜봐야 될 것 같네요. 아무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